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칠 년근 장뇌삼 백 그램, 이십에서 서른 뿌리, 사십이 퍼센트 할인. 건강함을 가득 담은 장뇌삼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굿허브 빨강 파프리카 분말 삼백 그램. 지금 구매하면 삼 퍼센트 할인. 싱싱한 파프리카를 담아 건강하게 즐기세요. 만 구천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상큼한 고려은단 쏠라C. 블루베리 레몬 맛으로 맛있게 비타민C를 섭취하세요. 팔십 정 두 개와 한 개의 넉넉한 구성으로 건강하게 활력 충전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석류와 꾸찌뽕의 만남. 콜라겐 젤리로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채워보세요. 열다섯 포씩 세 개. 넉넉한 구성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건강 활력 충전. 독일 PM 삼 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파워칵테일, 리스토레이트, 액티바이즈를 사십육 퍼센트 할인.